네, 여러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일요일에 만나네요. 네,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빨리 해야 되니까. 네. 자, 보지요. 네, 자, 비변사를 장악한 세도가문 이제 넘어가서, 네, 여러분, 지금 이제 하는 내용들, 이거 앞부분 이 정치 파트예요. 이 정치 파트 내용은 우리 탕평책 이후에 이제 관련 내용을 다루는 건데, 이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본 수업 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행평가 주간 체육대회 끝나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넘어간다는 거. 자, 여러분, 어디부터 갈 거냐? 이제 경제 파트입니다. 자, 경제 파트. 여러분, 프린트로 치면요, 어디냐면, 여러분, 이 프린트에서 이 부분은 우리가 일단 잠깐 건너뛰는 겁니다. 이 부분을 오늘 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 부분은 오늘 다루지 않아요. 네, 이 부분을 공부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농업의 변화입니다. 농업의 변화. 자, 이 부분부터 우리가 좀 다뤄봐야 하는 부분들이라 좀 같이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조선 후기에 가면서 이제 농업, 공업, 그다음에 상업 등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일단 농업에서의 변화는 여러분 지금 혹시 이런 농업 장면 혹시 본 적 있습니까? 아, 여러분 지금 이게 굉장히 삐뚤삐뚤해요? 아니면 올바르게 길이 쭉 나 있어요. 네, 한 길로 쭉 이어져 있죠? 네, 요런 이제 새로운 농업 방식이 등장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인데, 여러분 기존에는 우리 직파법이라는 게 시행이 됐습니다. 직파법이라는 거는 뭐 별다른 게 아니라 네, 직접 파종을 했다, 직접 씨를 뿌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만 사람이 직접 뿌리면 이쁘게 가지런히 됩니까? 안 돼요. <laughs> 선생님도 안 돼. 가지런히 안 돼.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삐뚤삐뚤 자란다 이 말이야. 삐뚤삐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예, 그러면 우리 농부분께서 이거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벼 주위로 여러 가지 잡초들 같은 것들이 이제 피라는 것들이 이제 올라오면서 굉장히 벼에 가야 할 영양분을 이제 얘네들이 뺏어 먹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뽑아줘야 되거든, 피를. 그래가지고 중간에 모내기라는 걸 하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직파법은. 네, 그러다 보니까 요걸 바꿔가지고 이앙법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이앙법, 이앙법. 이앙법에서 이는 이사한다라는 뜻이고요. 앙은 모왕이에요. 모. 그 벼를 뿌렸을 때 그 자라는 모. 네, 그러니까 모를 이사시킨다라는 건데 처음에 뭐 어떤 조그마한 공간에다가 막 뿌려놔요. 막 뿌려놔. 그다음에 요거를 다 크기 전에 얘네들을 중간에 뽑아가지고 아주 이렇게 다른 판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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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런히 심습니다. 가지런히 심은 다음에 요거를 이제 나중에 옮겨가지고 다시 심는 거죠. 아주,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피가 자라지 않은 상태로 영양분이 아주 많은 이제 벼를 우리가 수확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농업의 수확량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모내기법, 모내기.
모를 중간에 드러내가지고 다른 데다 심는 거. 모내기법이 전국적으로 보급되면서 이모작이 가능해집니다. 이모작. 여러분 이모작이 뭔가요? 네, 모를 두 번 심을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늦은 봄에 한번 심고요. 또 가을에 한 번 더 심고, 이때는 우리 같은 경우 벼를 심고요. 이때는 보리를 심겠죠. 네. 이거를 이모작이다라고 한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 그러면 기존에는 벼만 한 번 키웠었는데 지금 보리를 한 번 더 키우자. 그러면 보릿고개가 사라질 수도 있겠죠. 봄과 그 다음에 가을에 두 번 하면서 농업 생산력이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농업 생산력이 너무 늘어나서 심지어 이거를 광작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미칠 정도로 크게 한다. 그래서 광작. 네, 이 광작을 통해서 성공하신 분들은 거의 기업형 부자인 농민인 부농이 될 수 있겠죠. 또 이 시기에는 이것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 이게 아까 설명드렸던 거고 직파법과 이양법의 차이입니다. 노동력 투입이 5분의 1로 줄고요. 생산량은 2배로 늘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약 10배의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파법보다. 자, 넘어가서. 자, 여러분 지금 이제부터는 돈이 되는 걸 심겠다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한번 볼까요? 뭐죠? 고구마, 고구마. 아, 고구마가 자색 고구마 아주 이쁘죠? 근데 고추, 토마토, 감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저 신대륙에서 콜럼버스 이후에 이제 넘어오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돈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특히 인삼, 담배, 목화, 채소 등 상품으로 거래될 수 있는 작물의 재배가 활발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과적으로 모내기법과 상품 작물 재배를 통해서 돈이 많은 부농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지금 여러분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부자, 갓을 쓰고 있잖아. 이렇게 평민이 아니라 이렇게 쓰고 있는 거. 농민, 부농이 성장을 하게 되고, 네, 반대로 여러분 이렇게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던, 이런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삐쩍 마르죠. 그래가지고 네, 빈농으로 전락을 하게 되죠. 네, 몰락 농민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머슴이 되거나, 이 부농들의 머슴이 되거나 아니면 광산에 가거나 아니면 수공업자가 되거나 상업, 네, 하면서 도시로 이제 올라가기도 한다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농업은 여러분 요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자, 여러분 일할 사람을 모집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황해도 수원 금강인데, 네. 자, 여러분 도방노비는 지원 불가, 뭐 덕대 뭐 이런 표현들이 있죠. 자, 여러분 이 시기가 되면요, 광업이 또 활발하게 진행이 됩니다. 광업, 네, 국가에서 이제 많은 이제 무기나, 네, 이제 동전, 화폐를 이제 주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네, 이런, 네, 광산이 활발해지고요. 이 광산에서 일할 사람들은 도망노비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농촌에서 이제 올라온 사람들이나 이 지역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임노동자를, 그러니까 임금을 받는 노동자를 모집해서, 그러니까 국가가 함부로 동원하는 게 아니라 임금을 주고 노동자를 쓰는 거죠. 네, 이렇게 모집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 덕대는 뭘까요? 자, 여러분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책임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덕대하면 떡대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나요? 이런 거 떠오르죠. 네, 이런 비주얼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축축 나오면서 좀 웃겨야 되는데 지금 어쩔 수 없어요. 기자들 상황으로. 네, 그럼 광업에 이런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 여러분 수공업에서도 보시면 장인의 입지가 변화된다고 돼 있죠. 이제 더 이상 국가가 뭔가 통제하고 국가가 광산에서 이야기하고 이런 게 아니야. 수공업도 똑같아. 국가기관 소속이 아니라 자유롭게 이제 수공업을 통해서 물건을 만들어서 장시의 시장에 판매한다라는 것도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상업입니다. 상업. 여러분 이제 기본적인 흐름을 여러분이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프린트에 있는 것처럼 대동법이 실시되면서 공인이 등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동법을 통해서 더 이상 특산물을 들여오는 게 아니라 뭐 동전, 쌀, 그 다음에 배 같은 어디에나 있는 걸 가지고 이제 세금을 들여온다 했죠. 근데 문제는 왕이 그것만 필요해? 그거 말고 여러 가지 사치품도 필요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것만 전문적으로 구입을 해서 왕실에 바치는 공인이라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량의 도매상인이 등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당연히 대량 생산, 뭐 대량 이렇게 구매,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업이 자연스럽게 발전하게 되고요. 또 이 시기에 우리 정조 때 공부했던 것처럼 사상의 자유로운 상업 활동을 허용을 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노론이 시전상인들과 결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조는 시전상인들을 견제할 수 있는 지방에서 올라온 사상들의 자유로운 상업 활동을 신의 통공으로 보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기에는요, 전국의 장시도 등장하게 돼요. 지금의 우리 시장이죠. 장시, 뭐 보부상, 이 장시의 모습이죠. 백의민족. 그 다음에 우리 각지의 보부상이라는 돌아다니면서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등장해서 네, 굉장히 또 상업이 발전하게 되고요. 이제 국제무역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국제무역으로는 크게 세 가지 들 수 있는데 청나라와 무역을 했던 만상이라는 애를 들 수 있어요. 이 만주 지역이랑 가깝다 해서 만상이고요. 어떤 물건이 가는지 알겠죠? 은이 가고 인삼이 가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값비싼 비단이라던가 도자기라던가 서적 같은 것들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 일본으로 우리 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래 지역에 있다 그래서 두음 법칙에서 내상인데 역시 똑같습니다. 은이나 인삼 이런 것들이 가고요. 뭐 일본에서는 여러 가지 그 금속 제품들 뭐 그런 것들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송상이에요. 여러분 만상과 지금 내상의 위치가 어정쩡하죠. 너무 극과 극이야. 그러니까 중간에 개성 지역에 있는 우리 송삭, 송악 지역에 있는 개성 예전 이름이 송악이었죠. 상인들을 송상이라고 부르고 얘네들이 중간에서 무역을 중개했다. 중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 경강상인이라는 애들도 있는데 경은 서울 경자고요. 강은 우리 강할 때 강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서울에 있는 강, 한강을 말하는 겁니다. 한강 지역에서도 상인들이 등장해서 물건을 날랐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당시 화폐로 상평통보라는 게 숙종 때 등장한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항상 평등하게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보물 같은 화폐다. 그래서 상평통보다 이렇게 이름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제 조선의 경제적인 변화가 두드러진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경제적으로 부농들은 여러 가지 취미를 갖게 됐고요. 문화생활, 예술생활에도 활발하게 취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시기 때 이제 신분제에서 어느 정도 좀 이제 변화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여러분 이 부분은 네. 프린트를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화면 공유 잠깐 해볼게요. 우리 프린트 앞에 내용을 했었고. 자, 여러분 이 부분에서 어떤 걸 좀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네. 자, 조선전기 신분제는 법적으로 양천제였습니다. 양천제. 양인과 천민으로 나누는 양천제였는데, 이때가 되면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제 조선 전기는 우리 반상제였죠. 네, 양반과 상민. 그래서 반상제. 그리고 실제로는 양반, 중인, 상민, 천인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실질적이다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선 후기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붕당 체제가 변질되고 탕평정치를 거쳐서 세도 정치가 펼쳐지면서 소수의 양반, 소수의 당파에 있는 사람들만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고요. 나머지 양반들은 지방에서 존재하는 향반으로 전락하거나 향반에서도 더 밑으로 내려가서 잔챙이스러운 잔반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와중에 중인들이 성장을 하게 돼요. 우리 서얼이라는 친구들은 우리 서울에 있는 소수의 양반 가문 집안의 자식들은 비록 서얼이어도 굉장히 잘 먹고 잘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얼이 요구를 하게 되고, 이들은 특히 관직 진출을 하게 허락을 해달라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관직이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서얼 말고도 같은 중인이 한 명 더 있죠. 우리 기술직 중인, 변호사, 외교관, 뭐 그런 회계사 이런 사람들 말한다고, 선생님, 의사 이런 사람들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람들도 신분 상승을 추구하게 되고, 이 서얼과 중인들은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상황들에 있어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 예를 들면 시모임에 참여를 한다던가 시사를 만든다라던가, 시사라는 거는 시 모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림이나 예술, 뭐 민화, 그다음에 풍속화, 탈놀이 이런 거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예술 후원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분 상승이라고 되어 있는데 부유한 농민, 그다음에 상인, 그리고 부농들은요, 양반 신분을 획득하려고 노력합니다. 족보를 위조해서 양반 족보에 이름을 올리기도 하고요. 공명첩이라고 해가지고 빌공자의 이름 명자, 그러니까 이름이 비어있는 관직 임명장에다가 돈을 주고 구매를 합니다. 국가도 당시 돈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팔았죠. 그리고 노비도 상민으로 신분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도망을 쳐가지고 노비 신분을 시작하거나 납속, 그러니까 납속이라는 건 돈이나 곡식을 내고 이 신분을 새로 사는 거죠. 그리고 군사적인 공이 있어서 승진, 뭐 일종의 신분적인 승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순조 때는 아예 순종 때 공노비 해방이 등장하고요. 1801년에. 그러니까 노비도 두 종류가 있어요. 관청에 소속돼 있는 공노비, 그 다음에 일반 양반 밑에 있는 사노비를 1801년에 해방해주면서 뭔가 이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로 양반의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느는데 그와는 반대로 우리 상민수나 천민의 수는 줄었다. 그래서 조선은 우리는 지금 모두 다 양반의 후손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내용까지 좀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부분. 네.